영화?
오하.
영화?
<laughs> 네.
오래간만입니다. 오랜만이에요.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은 어, 네?
뭐 행사 오셨습니까? 행사 오셨습니까?
동남아 순회 공연을 방금 마치고 왔습니다. 약간 옷도 동남아 순회 공연 마치고 온 어, 그런 거 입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 하여튼 여러분 오늘 저기 또 진행해야 될 게 많아서 빠른 속도로 한번 진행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죄송합니다만 에어컨 좀 꺼주시겠습니까?
네?
에어컨 좀 꺼주시겠습니까? <laughs> 오디오에 잡음이 너무 들어가네요.
리모컨 뭐 손수 가서 꺼야죠, 뭐. <laughs> 시키면 시키는 대로 손수 가서 꺼야죠, 뭐. 어, 지금 실제로 지금 꺼도 낼 텐데 이거 뭐 사람 오라가라고.
리모컨이 근처에 있는 줄 알았죠?
네, 사람 오라가라고 그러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쨌든 뭐 시작부터 기분은 그렇게 좋지 않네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저기 그 우리 온라인 계약 오행시인데 와 기가 막히게 잘 쓰는 게 있을 줄 알았던데 별로 없더군요.
갈 길이 멉니다.
이 정도밖에 안 되네.
고만고만합니다.
우리 제자들 이 정도밖에 안 됩니까? 온라인 계약으로 오행시 이 정도밖에 안 되냐고요, 여러분. 농담이고요. 잘 썼습니다. 한 명씩 지금 이제 발표를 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
네. 네. 금메달 한 명, 은메달 두 명, 동메달 세 명씩 세 개.
네, 동메달부터 발표를 하는 게 순서에 맞겠죠?
네. 네.
그래서 특이하게 금메달부터 발표를 할까?
네.
은메달부터, 동메달부터 발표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죠.
네. 볼펜 수상할 친구부터.
네, 동메달 볼펜.
네.
이게 진짜 많은 애들 중에 일 차로 많이 걸러냈고 그 중에서 또 심사숙고해서 또 걸러냈고 그렇게 뽑았습니다.
네.
여러분 아무거나 막 해가 뽑은 거 아니니까 혹시 당첨 안 된 친구들 같은 경우는 어, 어쩔 수 없죠, 여러분.
네. 어쩔 수 없죠, 뭐. 네.
<laughs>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또 시간 내서 다 이렇게 해준데 내가 선물 또 다 드릴 수 그런 게 아니니까 우리 상황이 그죠.
네.
그러니까 뭐 동메달 볼펜 내가 읽어주나?
누구죠? 네. 볼펜 받을 세 명 중에 한 명. 네.
네, 동메달 볼펜 받을 제자님 지오엘디 아이디를 쓰는 이땡오?
네. 골드.
이땡오 제자님 축하드립니다. 운을 띄워보시죠.
네. 온.
엉기가 강의 듣는 저한테까지 느껴질 정도로 열정적으로 강의를 찍어주시는데 라방까지 시간 쪼개서 켜주시니 인상적이지 않을 수가 없네요.
라. 인.
결국 개구쟁이 용생 고닐 피디님께 학생들이 마음을 빼앗겼답니다.
개. 학.
하, 잘 썼네요.
평이합니다. <laughs> 아니, <laughs> 딱 동메달이죠.
은메달 줬어야 되는 앤가? 네, 동, 동메달 볼펜. 네, 당 동메달 볼펜 축하드립니다.
<laughs>
그 다음에
네, 동메달 볼펜 받을 두 번째 학생.
예,
네.
동메달 볼펜 두 번째.
네.
어, 또 볼펜 또 있어요.
볼펜 세 개, 스트랩 세 개, 십칠 캡 세 개.
아, 그런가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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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 그렇네요.
네. <laughs>
어, 저기 이땡하 제자님 축하드립니다.
운?
온,
언제나 저희를 위해
라,
라면으로 끼니도 때우기 힘드실 정도로 열심히 노력하시는 인간계의 슈퍼스타 용쌤 플러스 인간계의 최고의 편집자 오니리 피디님.
인, 개,
개나리처럼 예쁘시고 학처럼 아름다우십니다.
학.
축하드립니다.
이게 전, 전형적인 상품 받으려고 쓴, 네.
잘 쓰더라고 애들이. 예. 아주 예, 상품 받으려고 쓴 것 같길래 상품을 드립니다, 여러분.
<laughs>
그 다음에
볼펜 받을 마지막
자, 어, 유땡윤 재단님 축하드립니다.
동메달. 온, 라, 인,
Only like Infinity Dragon Stones Galaxy Top
개, 갤, 갤럭시 탑, 학,
Top Top School Preparation Course.
번역.
번역 오직 좋아한다 무한용석의 은하 최고의 학교 내신 데뷔 강좌를. 뭐 말이 안 되는 것 같지만 <laughs> 그래도 새로운 시도, 어, 새로운 시도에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네, 영어로. 네, 뭐 요즘에 영어 공부 열심히 하나 보네요.
예. 네, 볼펜 받으신 거 축하드리고요.
네, 네, 스트랩.
그 다음에 이제 스트랩이죠. 음. 동메달 스트랩.
네, 스트랩은 제가 발표해 보겠습니다.
동메달 스트랩이
스트랩이 <laughs> 좀 많아서 잠시만요. 아, 그거 바로 밑에 있네요. 유땡윤 밑에.
어딨노?
유땡윤 밑에.
어어어.
네. 최땡진 학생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On,
온 백성이 나라를 위함은 나의
라,
부국강병을 위함이요.
인,
인간으로서 마땅한 도리는 개인의 학식을 드높여 부모를 위하는 것이다.
게, 학, 나 시를, 시를 썼더라고요.
네.
예, 축하드립니다.
<laughs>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최땡진 재단님이고, 그 다음에
네, 그 다음 장. 김땡민 학생.
On,
오니리 피디님, 라이브 방송하실 때 인터넷으로 보는 아이돌들 보디 잘생겨 보여요.
라, 인, 보다겠죠.
네.
게,
걔들은 피디님에 비하면 호박이나 마찬가지예요.
오타 좀 신경 써주시고요. 학,
<laughs> 학, 숨 넘어가기 일보 직전.
지, 결국 지대에 뽑은 거네요.
축하합니다.
오늘이 위주로 뽑은 거네요. 동메달 스트랩 축하드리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네, 김땡민 학생. 유땡, 윤땡혁 학생.
축하드립니다. On,
언제는 제주도에 여행을 갔었는데 라방을 우리를 위해 키시느라 인간적으로 너무 많은 용석이들의 답변을 달아두시느라 계속 늦은 새벽까지 일을 하셨다.
라, 인, 게, 학,
확실한 점수로 보답하겠습니다. 용쌤 감사합니다.
Thank you! 감사드립니다.
여기까지가 스텝 빠른 속도로 진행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십칠 캡, 동메달 십칠 캡.
이제 동메달. 네. 굉장히 많네요.
하, 그렇네요.
<laughs> 괜한 짓을 한 것 같기도 하고.
예, 김땡찬 제자님 축하드립니다.
온,
온기가 느껴지는 따뜻한 수업을 하시는 윤용석 선생님이 이 라고 할 줄 알았죠?
라, 인,
인간적으로 감동적이고 뻔한 오행시 말고 개성 있고 학교 생활이 도움되는 오행시 뽑읍시다.
개, 학.
학교 폭력 신고는 국번 없이 일일칠 <laughs> 축하드립니다. 십칠 캡 당첨 축하드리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반전이 있는
이땡영 제자님 축하드립니다.
온,
온 세상이 코로나십구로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라,
라지 사이즈 피자 한 판을 다 먹어도 해결되지 않는 그런 답답함 잘 압니다. 하지만 이제부터라도 힘을 내요.
인, 개,
계속 집에만 있는 게 답답하겠지만 대응 지침을 잘 따르면 코로나십구를 물리칠 수 있습니다.
학.
학생 여러분, 힘들 땐 용쌤 강의와 삼 대 세기 잘생긴 용쌤과 잘생긴 오니리 피디님을 보면서 힘을 내자고요. 자, 다들 따라해봅시다. 때대로 상자평 신라 수상 상대등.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강의를 듣는 애인 거죠.
네.
네, 암기법. 그 다음에 김 뭐야 누구야?
김땡도.
김땡도 제자님 축하드립니다.
온, 라,
온라인 계약 이후 라이브 특강에서 사회 지도로 읽는 세계라는 파트에서 논밭 구별하기를 듣다가 인강 엠베스트의 윤용석 선생님의 바규는 레전드 암기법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였고, 계약 이후에 친구들에게 알려줘야지라고 마음을 먹어서 학교에 빨리 가고 싶은 생각이 들었다.
인, 개, 학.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아, 알려주고 싶은데 학교를 못 가는 상황이죠.
네, 그렇죠.
<laughs> 네, 네.
답답함이 느껴지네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동메달 끝났습니다.
동메달 아홉 명 총.
그 다음에 은메달 네 명을 뽑아보죠.
네, 반, 아니죠. 반팔티 한 명, 반팔티 한 명, 후드티 한 명.
반팔티 두 명, 한 명, 반팔티 한 명, 후드티 한 명, 이렇게 해서
네. 제가 먼저 반팔티를.
반팔티?
네.
네.
이땡슬 학생.
이땡슬 학생
네.
축하드립니다. 온,
언제나 언제나 우리에게 라이브 방송과 개, 괜히 골랐네요.
라, 인,
인강을 개성이 넘치는 모습을 학생들에게 보여주시는 은혜로우신 용쌤을 찬양합니다.
게, 학. 언제나 우리에게 라이브 방송과 인강을 계속 넘, 넘친 모습을 학생 보여준 은혜로우신. 뭐 안 맞네. 자, 그래서 <laughs> 뭐가 에휴, 감사합니다.
읽다가, 읽다가 당황했습니다. 네, 반팔티 음상.
뭐, 뭐 새로운 도전이니까요.
네.
예, 그래서 이렇게 축하드립니다.
네.
그 다음에
후드티 은, 은메달.
후드티, 은메달 후드티.
네. 어디 있죠? 여기 있다.
박땡위.
예. 박, 아, 온, 온, 온.
네, 온.
쌤이 읽으셔야죠. 온.
난가?
네.
아, 예.
<laughs>
온화하시고 토실토실하신 조피디님.
라,
라방 준비가 철저하시고 편집 수준이 넘사벽인 오니리 피디님.
인,
인도자 and 베테랑 강사이신 존잘 강사 용쌤 이 세 분들이 뭉쳐 게임보다 재밌고 언제나 흥미진진한 삼디 새끼를 만들었죠.
개, 학.
학생에서 빨리 벗어나 자유롭게 용쌤 조피디님 오니리 피디님을 만나 뵙는 것이 어느 날 저의 꿈으로 자리 잡았어요. 이렇게 와, 참 축하드립니다.
괜한 꿈을 갖고 있네요.
예.
<laughs> 후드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드티 당첨되신 거.
네.
이거 근데 얘는 참 잘 썼어, 그죠?
네.
예. 그 저기 뭐 이런 얘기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금메달 줄까 말까 했어.
네.
네. 근데 금메달 줄까 말까 했는데 은메달 드렸다는 말씀드립니다.
금메달이 굉장히 강력했기 때문에 네.
네, 어, 그, 아, 금메달이 너무 강력해가지고, 너무 강력해가지고, 어.
<laughs> 너무 강력했습니다. 네. 딱 저희 취향이었죠.
우리 취향 모르나? 우리 그 스타일. 너무 진지한 거 싫어하는 그런 스타일 모르는가? 그리고 욕설 담긴 오행시를 너무 많이 남겼더라.
아, 예.
어. 그래가지고 그, 그 친구들은 제낄 수밖에 없고, 그 부모님들도 보고 계신데 그럴 수는 없잖아요.
네.
그게 많이 제낌 당했습니다, 여러분.
네. 그럼 뭐 알아서 또 정지 당했겠죠, 또.
에?
<laughs>
이백 명 훨씬 넘게 지금 참여자만, 참여자만 이백 명이 훨씬 넘게 댓글을 달아주셨었는데 많이 제낌을 당했습니다.
네. 네.
그 욕설 때문에, 욕설 때문에. 그래서 우리 스타일 모르나?
영예의 금메달.
금메달 어디 있나?
거의 뒤쪽에.
조땡우 재단님 축하드립니다.
굉장한 경쟁력, 경쟁률을 뚫고 네.
어, 굉장히, 와, 굉장합니다, 여러분. 깜짝 놀라실걸요?
네. 온, 라, 인, 강, 의.
원주요, 라라랜드, 인삼, 강다니엘, 의료보험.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laughs>
<laughs> 깜짝 놀래가지고 일 등 하네 깜짝 놀래가지고 어떻게 하지 이렇게 했는데 거의 뭐 별로 이견이 없이 얘는 금메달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죠.
예. 예.
참 우리, 우리 스타일대로 해주셔야 되거든.
박명, 박명수 이후에 네.
예.
모행시 짓기 참 잘 지.
어, 말도 안 되네요 진짜. 뭐 말도 안 되는데 어쨌든 뭐, 뭐 재미로 한 거니까 또 뭐 선물 못 받는다고 너무 또 섭섭해하지 마시고.
<laughs> 네. 네. 선정되신 분들은 하단 자막 참고해서 필요한 정보 보내주시면 정확히 보내주셔야 됩니다.
예. 그래요. 네.
우편번호까지.
그렇게 하고, 네.
그러면은 빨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새로운 이벤트가 이제 밑에 달렸죠?
네.
지금 달려 있는데 새로운 이벤트는
네. 네. 오월은 가정의 달인데 코로나 때문에 약간 혼돈의 달이잖아요.
예.
네. 혼돈의 달 등교 개학 이벤트
그리고 이제 지금 요, 그 들을 때쯤 되면 이제 등교 개학 거의 이제 시작하죠.
좀 있으면 시작하죠. 네.
등교 개학을 시작하니까 <coughs> 그동안 참 계약인데 계약 같지 않은 계약 같은 그런 거 해가지고 온라인 계약 해가지고 계약은 계약이었죠.
네. 네. 네.
근데 계약 같지 않은 계약 같은 온라인 계약을 해가지고 참 우리 제자님들 힘드셨는데 등교 개학을 하게 됐네요, 드디어.
네. 네.
그 등교개학 어쨌든 조심하시고요.
네, 걱정이 많이 됩니다.
지금 걱정이 난 우리 대한민국 모든 지금 국민들이 걱정이 많을 거예요.
네.
등교개학 이후에 혹시나 집단 감염자가 나오지 않을까.
네.
장난으로라도 내가 진짜 이 내 강의 듣는 우리 제자님들만이라도 내가 딱 진짜 그 말씀해 장난으로라도 코로나 걸려가지고 학교 안 가고 싶다 이런 생각하지 마시기를.
네.
혼자만의 문제가 이게 감염되는 거기 때문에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고 가족 그 건강도 이제 걸린 문제고 온 국민이 힘들어하니까 그 장난으로라도 절대 그런 거 하지 마.
네. 온 국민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네.
이거 막 갖다 댄다든지 막 이런.
네.
알겠죠? 그러니까 하는 애들은 손가락 자르세요. 아시겠죠?
그것 때문에 누군가는 목숨을 잃을 수도 있기 때문에.
손가락 자르면 그러니 장난치는 게 아니라니까 지금 손가락 이거 꺾어보라니까.
네.
막 장난치는 애들 있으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네.
손가락 꺾는 기술 가르쳐 드릴까요? 농담입니다. 그래서
<laughs> 그래서 이제 백칠 자 글짓기 이벤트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백칠 자인데 요것도 이제 선생님 강의를 이제 그 다쌤이나 선생님 그 스타일 모르는 왜 자꾸 열 시 칠 분에 끝내고 어, 글짓기로 하도 백칠 자로 하느냐.
네. 네, 십칠 캡이고.
십칠 캡이고 내 생일이 시월 칠일이거든요.
네.
내 중심적입니다. 지금. <laughs> 그래서 자꾸만 이렇게 하는 거니까 어, 의미를 이해해 주시기를 바라고.
독재자기 때문에. 네, 제시어가 있는데 그 제시어를 포함한 글을 백칠 자 이내로 해서 자유롭게 글을 지어주시면 되고 댓글로 참여하시면 됩니다.
어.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이게 서술형 시험?
네, 네, 서술형 연습이죠.
이제 음, 서술형 시험 같이 딱 그런 느낌이에요.
네,
왜냐면은 핵심 키워드가 들어가 있는 문장으로 서술을 해야지 감점 없이 서술형 백 점 받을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약간 그런 거를 연습시키는 어, 그런 이벤트 되겠습니다.
요즘엔 <laughs> 글짓기를 잘해야 사람 또 잘 될 수 있습니다.
참여 많이 안 하셔도 돼요. <laughs> 그러니까 글을 잘 써야 되니까.
네, 네, 네.
근데 제시어 자체가 조금 말이 안 될 수도 있는데 어찌 조합을 좀 이렇게 맞춰가지고 잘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걸 잘 어떻게 조합을 하느냐. 네. 그래, 그래서 눈에 띄는 사람 다섯 명, 아니 일곱 명 뽑아가지고 이제 새로운 굿즈 만들 거거든요. 그 새로운 굿즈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굿즈는 간지가 있을지 없을지는 아직 모릅니다.
<laughs>
지금 만들고 있는 중이라서.
네.
요거를 지금 명시를 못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지금 굿즈를 여러 개를 만들거든요.
네.
여러 개를 만드는데 한꺼번에 풀지 아니면은 그 한 번에 하나씩 이렇게 풀지.
컨펌이라 그러죠. 안- 아직 컨펌이 안 나가지고.
네, 그거를 고민 중인데 하여튼 여러 개를 지금 동시에 진행을 하고 있고 다, 그 일곱 명이라고 지금 한정을 지어놨는데 이제 지금 글쓰기 하는 거 보고 글짓기 하는 거를 보고 예, 숫자가 좀 늘어날 수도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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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쌤 기분파기 때문에 당일날 뭐.
칠 명이 칠십 명 될 수도 있고 칠 명이 백칠 명 될 수도 있고 는 될 리는 없겠죠.
네.
그래서 요거 단가를 좀 보고 <laughs> 요거 굿즈의 단가를 조금 보고 조금 이렇게 우리 조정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진짜 망할 수도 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한 일곱 명 일단 정해놓고 그 이후에 선생님이 추가로 또 좀 선물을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저희 아이디에스 로고가 만든 지 한 일 년 정도 됐는데 기업도 로고 보면은 뭐 비엠더블유 같은 것도 계속 바뀌잖아요.
네, 네,
우리도 로고를 한번 리뉴얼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번에 로고를 리뉴얼을 할 거거든요. 근데 이제 보니까 그림 잘 그리는 친구들이 꽤 많더라고요.
네, 음.
제자님들 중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어, 바뀔 로고 리뉴얼한 거를 한번 그려봐가지고 질문 게시판에 올려주시면은 잘 되면은 그 로고로 예, 우리가 이제 선정돼가지고
음. 쓸 수도 있어. 지금 왜냐면 굿즈를 지금 제작 들어가는 단계에 있기 때문에 로고를 잘 그려서 질문 게시판에 일단 비밀글 해야 되겠죠.
네,
왜 그러냐면은 정보를, 정보를 다른 친구한테 흘리면 안 되니까.
네, 표절, 네,
그러니까 해서 남겨주면은 그 참고할게요. 참고.
네, 네,
무조건 쓴다는 얘기는 못 하겠고 참고는 하고, 어, 내가 내게 로고가 안 쓰였다 싶으면은 이게 아니어서 그랬구나.
네,
이렇게. <laughs> 그리고 이거 하는데 시간 너무 많이 쓰지 말고 이거 꼭 뭐 내가 일, 이거 뭐 해가지고 오늘 피디님이 그래도 애들한테 선물 좀 주고 이런 것도 좀 이벤트 그냥 하지 말자 그랬어요.
네.
왜냐면은 공부하세요, 공부.
음.
어? 지금 계약하고 했는데 뭐 합니까 이게.
근데 혹시나 이제 선정이 돼가지고 그 로고를 그대로 쓰게 되면은 네, 그 로고로 만든 굿즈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물 보내줄게요. 어, 그거는 그냥 무조건 그냥 보내줄 테니까.
네,
일단 관심 있는 제자님들은 이제 참여를 해주시면 된다는 거죠.
네. 우린 심플한 걸 좋아한다는 거.
음, 일단 복잡한 건 안 좋아합니다.
네,
복잡한 건 우리가 이렇게 업체도 넘기기도 힘들고요.
<laughs>
그리고 심플한 거 원래 좋아하고.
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해볼 수 있도록 하시죠.
네. 뭐 계약하는데 네,
어, 그러고 보니까 안경을 끼셨나요?
네.
무슨 일이죠 이게?
안 보여요 이제.
응?
안 보여요.
나도 그렇거든. 요즘. 내가 요즘 먼 글씨 이게 노안인가? 아 진짜 먼 글, 먼 거리에 있는 글씨가 잘 안 보여.
그러니까 알은 있는데 이게 이제 도수 있는 안경은 아니고 예, 블루 라이트 차단 안경이라고.
그거 보안안경. 그 내가
이게 눈이 선천적으로 좀 민감한 눈으로 태어났다 그래서 두통이 좀 많거든요, 제가.
어, 이거, 이거 똘망똘망해. 이거 딱 했으니까 똘망똘망하게 귀염 귀염하게 이렇게 생기더라고요.
이거 쓰니까 두통이 좀 사라진 느낌이 있습니다.
그 참고하세요. 그 눈이 피로하면은 두통이 동통부터 동반해가지고 두통이 올 수 있다는 얘기를 오늘 피디님한테 태어나 처음 들었습니다.
네. 네. <laughs> 저도 안경집 아저씨한테 처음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우리 선생님들 건강 유의하시고요.
네. 네.
개학 준비 잘하시고 우리 개학에 관해서 소통하는 건 질문 게시판에서 합시다.
네.
뭐, 뭐 이제 뭐 궁금한 거 있으시거나 그 선생님하고 이제 상담을 좀 해야 되는, 요즘 상담 요- 요즘도 참 상담을 많이 해요. 그래서 상담을 선생님들 아시죠? 되게 성의 있고 어 그렇게 답변을 달아드리니까 상담할 일이 있으시면은 선생님한테 언제든지 어, 상담을 해주시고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 이제 등교 개학도 오래간만에 학교로 가니까 아마 마음이 좀 무겁지 않을까. 두 마음이 교차할 것 같은데 친구들 보고 싶다.
네.
하나는 괜찮나 지금. <laughs> 어, 계약하면서 지, 지금 시험 본다고 이미 발표 나온 학교들도 있고 계약하고 일주일 있다 바로 시험 치고 하더라고.
계약하자마자 시험 본다던데. 네. 네. 지금 뭐 다 망했죠, 이제.
그, 예?
<laughs> 다 망했, 다 망했으니까 너는 괜찮다는 거죠.
그러니까 착실하게 내가 준비하라고 했잖아. 이게 상, 상황이 어떻게 변동될지 모르니까 뭐든지 그러니까 사람은 대비를 해야 된다니까요.
네.
상황이 어떻게 변동될지 그 뭐 선생님 뭐 계약이 되고 어떻게 원래 그게 그렇게 될 가능성은 언제든지 있었다니까.
네.
계약 이후에 바로 시험 치러 그러니까 우리 사장님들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다 똑같은 상황입니다, 지금. 네.
중학교 공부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기 때문에 사실 솔직히 얘기하면 어렵, 어렵죠. 어려운데 이 주, 삼 주만 해도 충분히 그 타이트하게 시간 짜가지고 공부하면은 극복할 수 있거든요.
<laughs>
그 시간을 극복할 수 있으니까 니네들이 어, 지금부터라도 파이팅 넘치게 계획 잘 세워가지고 어, 지-, 그동안 주말 많이 쉬었잖아.
지금부터라도. 음. 음.
그러니까 주말까지 타이트하게 공부 계획을 짜가지고 어, 공부하시고 봄이 악마라고 생각하세요. 아시겠습니까?
네.
봄이, 봄 나가고 싶잖아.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지금 거의 여름이던데요.
이 날씨가 악마라고 생각하시고 지금 우리가 타이트하게 공부를 해야 될 시기가 만약에 학교에 시험이 있다면 타이트하게 공부를 해야 될 시기니까 이제 그 나가게 유혹하는 무언가를 떨쳐낼 수 있는 어, 그런 절제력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딱 집중해서 타이트하게 공부하시고 그 시험 망치지 않기를 어, 그렇게 어, 당부를 좀 드리죠.
네. 네.
이거 광고 오랜만이네요.
네. 광고 이 호.
어, 저기 시즌 투 광고입니다. 시즌 원 광고는 제주도에서 없어졌고 우리 오늘 피디님이 편집하면서 이번에 제주 삼 편 이제 편집 중이잖아.
네. 한라산. 네.
편집이 안 되고 있어요 지금. <laughs> 오디오 나간 거 얘기했잖아.
수습 불가.
지금 오디오 나가가지고 편집이 아무것도 기대하지 마시고 제주 삼 편은 무엇을 기대하든 기대 이하를 보여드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그거 하면서 보니까 이 광고가
네. 네. 이 광고에 동선이 좀 보이더라고요.
어, 동선이 그래가지고 지금 집에 가 찾아보려고 이 얘 형님, 얘 형님 지금 찾아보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좀 추적하고 있습니다. 어디 있을까? 네. 네.
어, 결, 저 결론은 또 이상한 쪽으로 갔네요.
<laughs> 다음에 뵙죠.
예, 다음에 또 그 이걸 고구려 티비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고구려 티비 또 많이 물어보던데 이걸 고구려 티비라고 부릅니다.
네. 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우리 다음번에 또 건강하고 상큼발랄한 모습으로 만날 수 있도록 하시자고요. 아시겠지요?
네.
네, 우리 뭐, 뭐라고 하고 인사하고 어, 뭐?
오바. 오바.
용바.